안녕하세요. 딩동수족관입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 너무 경직돼 있다고 그래서 좀 웃으라고 해서 좀 웃으려고 하는데 잘 안됩니다. 아직까지 좀 멀었나 봅니다. 하여튼 널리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수돗물이 어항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장에서는 통상 0.6ppm으로 염소 성분이 든 수돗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0.1에서 0.3ppm의 그 염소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평균 0.2ppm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0.2ppm은 실질적으로 각종 세균이나 대장균균을 수분 내에 사멸시킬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물론 엄청 독한 양이죠. 물론 0.1ppm도 사멸까지는 다 안 가더라도 불활성화, 그러니까 세균이 더 번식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답니다. 옛날에는 우리 그 아파트에 가끔 1년에 몇 번씩 아파트 탱크에 물 청소를 한다고 해서 뭐 수돗물을 받아놓으라고 했었는데 지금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뭔가 하면 그것은 옛날에는 물을 끌어올려서 아파트 옥상에 물탱크에 넣어서 그 물을 다시 공급을 했는데요. 지금은 직수로 해서 밑에 지하실에 가압 펌프를 이용해서 그 물이 오게 되면 바로 가압 펌프를 해서 각 가정에 보내기 때문에 물탱크를 별도로 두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물을 받아놔라 아니면 탱크 청소를 한다 이런 내용이 없다고 하죠. 어쨌든 지금부터 어항에 그 염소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집 딩동수족관인데요. 일반적으로 담수어, 즉 그 민물이라고 하죠. 민물의 염소 농도에 따른 치사량이 있는데요. 금붕어가 0.15에서 0.3 ppm이라고 합니다. 잉어는 0.33에서 2ppm이고요. 어쨌든 금붕어로 따졌을 때 0.15에서 0.3ppm이라면 우리 집에 들어오는 수돗물이 0.2ppm이니까 여기에 있는 구피나 아니면 neon tetra, red swordtail 모두를 죽일 수 있는 치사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수돗물을 바로 직수를 하지 않아야 되는 첫째 이유가 됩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키우는 그 구피나 이런 것들은 약간의 수돗물에 내성이 생겨서 좀 견딜 수는 더 있다고 그럽니다. 전문가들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어쨌든 그 적정 그 농도가 높게 되면 여기에는 열대어에도 치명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돗물에는 0.2ppm 정도가 그 평균 농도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0.2ppm은 우리가 대장균균이나 아니면 각종 박테리아를, 세균들을 거기서 살게 하는 목적이 아니고 0.2ppm은 거기서 완전히 사멸시키는 농도라고 합니다. 즉 0.1 0.1 ppm 이하는 사멸까지 안 가도 거기에서 번식을 못하게 하는 그런 작용이 있지만 살균이 안 되고요. 그래서 0.1 ppm 이상이 돼야 거기에 있는 물에 있는 박테리아 또 세균들을, 각종 세균들을 전부 살균할 수 있는 농도가 된답니다. 그것을 도입했을 때 여기 어항에다 수돗물을 직수를 넣었을 때는 바로 여기에 있는 여과기, 물, 바닥재 모두에 있는 박테리아, 정화, 미생물 모두가 다 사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어항에서는 물을 100% 수돗물을 갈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여기에 있는 박테리아가 다 죽게 되면 물이 다 잡히지 않아서 여기에 암모니아를 쏟아내면 그 암모니아를 바꿔줄 수 있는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고기가 다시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물생활 하시는데 일반 바닥재로 했을 때는 100% 수돗물을 갈아야 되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잔류염소, 잔류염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잔류염소는 수돗물에 녹아있는 염소를 말하는 겁니다. 즉, 그 안정화되지 않은 유리염소를 말하는 거고요. 체내에 염소가 축적되지는 않습니다. 체내에 들어온 일부 염소 성분 또는 이런 그 물고기의 염소 성분을 일부 먹었더라도 그것은 다 곧 배설물로 안정화돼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고요. 저도 목마를 때는 공원에 가서 그 아리수 정수기가 아니고 아리수 음수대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물을 먹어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그거 뭐 어떤 분들은 그게 뭐 그 사람이 안 좋다 뭐 그래서 먹지 말라는데 그러는데, 목마르면 먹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 가끔 가다 덥고 또 공원에 가서 한참 뭐 돌아다니다 보면 더워서 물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항에 들어가는 수돗물은 빠른 반응 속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집 딩동수족관에서는 특수한 바닥재를 넣기 때문에 이 바닥재에 있는 그런 특수한 재료로 인해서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물을 직수로 넣어도 여기서 완충작용이 빨리 일어나서 이 어항의 완충, 즉 그 충격을, 어항의 충격을 바로 완화해서 직수로 갈아도 여기에 속에 있는 세균들이 다시 물을 잡고 이 어항들은 여기에 완충작용에 의해서 그 염소 성분이 0.2 ppm을 넣어도 0.1 이하로 유지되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이 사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꼭 직수를 진짜 해야 된다면 물을 받아서 우리가 항상 그 교본에 나와 있죠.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물을 받아서 하루 정도 염소를 날린 다음에 물을 가는 게 첫째고요.
두 번째도 그것도 힘들다 그러면 여기에서 물을 일정 부분 이상으로 되면 물을 빨아 올려서 배수하는 장치를 만들고요. 수돗물에서 다시 여기에 그 물을 조금씩 넣을 수 있는 장치를 만들면 됩니다. 그런 장치가 지금도 있거든요. 우리가 화장실에서 이게 부력 이렇게 뜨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설치해서 물이 너무 넘치려고 하면 멈추게 하고, 여기서는 어느 정도까지 물을 빼내고, 이런 작용을 계속 한다면 물이 자동으로 여기서 환수가 가능합니다. 그런 장치를 해도 가능은 하지만은 어쨌든 가정에서 물생활하면서 그렇게 그런 장치를 여기다 선을 막 연결하고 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정에서 일반 어항일 때는 수돗물을 하루 이상 받아서 환수를 하시고요. 또 저같이 특수한 어항을 했을 때는 직수를 하는데, 저도 조금 요번에 공부를 하면서 알았는데, 너무 갑자기 수돗물을 갑자기 100% 갈아주는 것보다 조금 서서히 속도를 낮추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모쪼록 저관리, 저환수 어항으로 기르는 것이 우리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즐거운 물생활 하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